전하가 있을때 힘을 느끼면 주위에 전기장이 있다 얘기를 하고, 전기장 내에 전하가 들어가면 힘을 받고, 또 전하가 있으면 주위에 전기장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쿨롬 법칙이라 그래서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하량의 크기에 비례하는 그런 전기장이 형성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Gauss 법칙이란 아주 편리한 그런 법칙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Q1 이렇게 보면 전하가 Q1, Q2, QN 이렇게 해서 차지가 공간에 퍼져 있을때 임의의 위치 R에서 이 전기장은 기본적으로 이 Q1, Q2, QN까지 이루어지는 것의 모든 전기장의 쿨롬 법칙 전기장의 합으로 주어집니다. 주어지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정의를 하냐면 이 Q1, Q2에서 나오는 전기장을 근원이 되는 전속이라 그러는 이 flux는 일정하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정의를 합니다. 이 Q1, Q1까지 우리 적당한 surface를 만들어서 이 S가 전체적으로 이 전속이라 불리는 전속 밀도라 불리는 D의 ds, 그래서 요 전체 S에 대해서 표현된 거는 이 내부에 들어있는 Q inside다. 이런 법칙을 우리가 Gauss 법칙이라 그럽니다. 이 Gauss 법칙은 전기장을 구할 때 굉장히 유용한 규칙이 되는데 그 예를 보기 전에 이 Gauss 법칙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임의의 차지를 둘러싸고 있는 surface를 가정했을 때 그 surface를 통해서 나가는 전기장의 전속 밀도가 flux 밀도가 이 전하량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고 생각한 거를 이제 Gauss 법칙이라고, 여기 이제 Gauss 법칙입니다. Gauss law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10나노 쿨롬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3나노 쿨롬이 있으면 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임의의 surface L을 잡아서 이 표면을 통해서 나가는 전기장 D field를 얘기를 했을 때 이 D field의 합, 요 조그만 요 ds 면적에 대해서 요 내적을 취한 거니까 요 각도하고 비례겠죠, 그죠? 각도 코사인 세타로 비례되어 있는 세타 되어 있으면 ds가 Q의 D에 ds 되어 있는 D의 각각 위치에 대해서 ds의 코사인 세타, 요 임의 위치에서의 값들을 모두 합한 것은 여기서 Gauss 법칙에 따라서 D의 ds의 S는 이 경우는 7 나노 쿨롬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전기 전속 밀도라고 얘기를 하고, 이 전속 밀도는 기본적으로 전기장에 비례합니다. 전기장이 세면 셀수록 이 전기장을 통해서 전기력선, 이 전기력선의 개수가 우리가 D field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 D field는 E field 비례하고 이 비례상수는 D는 진공 중에서 입실론 0 E다 이렇게 표현하고, 입실론 0 E를 우리가 dielectric constant라고 그럽니다. 진공의 dielectric constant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D를 구하는 것은 Gauss 법칙에서 D로 정의된 것들을 구하면 E를 우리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Gauss 법칙을 쓰게 되면 우리 손쉽게 전기장을 구할 수 있는데, 그 예를 보면 첫 번째로 point charge, charge 한 개가 있는 플러스 Q가 중심에 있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line charge, 이렇게 라인으로 있는 charge인 경우하고, 그리고 infinite surface charge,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전에 쿨롬 법칙에 따라서 계산했었는데, 이걸 point charge인 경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근데 E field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의 Q의 R 제곱분의 1이고 AR, A 중심에서부터 원점에서부터 나가는 방향의 AR을 알고 있죠, 우리가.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그 Gauss 법칙을 쓴다 그러면 Gauss 법칙에서 point charge 플러스 Q가 있고 이를 둘러싸고 있는 Q가 있다 생각해 보면 구에서 표면을 통해서 이 E field는 D field는 다 이렇게 구 field의 surface area에 대해 수직으로 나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surface area의 면적 벡터하고 나란한 방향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방향에서 나란하기 때문에 우리가 Gauss 법칙 D field를 이렇게 잡았을 때 S는 이렇게 표현하면 모든 방향에 대해서 세타가 0이기 때문에 이 DS에 대해서 또 그리고 거리 R에 대해서 위치 R에 대해서 거리가 다 똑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대칭성을 보면. 그래서 이 D는 D의 R의 위치에 그리고 이 DS는 이렇게 보는 것처럼 모든 면적이 다 같기 때문에 4파이 R 제곱이 이 전체 면적입니다. 전체 구표면의 면적이고 요게 내부에 들어있는 charge 플러스 Q입니다. 그래서 D의 R이 4파이 R 제곱분의 Q가 되는데 요게 입실론 제로의 진공 중에서 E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point charge일 때는 E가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Q의 R 제곱분의 AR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R 방향의 전기장이니까. 손쉽게 이 대칭성에 의해서 다 같을 거다 라는 가정하에서 이 면적이 다 같은 방향이니까 쉽게 구할 수가 있죠.
다음에 이거를 line charge에 대해서 우리가 적용한 예를 보면 이 line charge도 사실은 무한대 긴 라인인 거죠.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그 무한대 R인 경우를 가정해서 계산해 보면 이게 똑같이 XYZ로 하겠습니다. XYZ로 하고 여기서 line charge를 보는 것처럼 Z 방향이 쭉 무한대 플러스 무한대로 가 있고 마이너스 무한대가 있고 단위 길이당 있는 차지가 우리가 rho L로 표현하고 이거는 쿨롬 per meter입니다. 단위 길이당 있는 차지양이라 그래서 rho L로 표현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symmetry는 보면 방사선 형태로 이 선의 방사선 형태로 이게 cylindrical 형태로 나갈 거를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플러스 무한대로 있는 것은 밑으로 보낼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위로 보낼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중간에 딱 이렇게 항상 마이너스 무한에서 플러스 무한대이기 때문에 이 선의 수직인 방향으로 전기장이 나갈 것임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사선 형태로 원통형 형태로 나올 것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결국 뭐냐면 cylindrical 좌표계를 잡아서 이 cylindrical 좌표계로 S를 하나 잡으면 길이가 L이고 뚜껑이 면적이 S인 걸 잡으면 이 전체에 대해서 Gauss 법칙을 써보면 그거는 이 전체 S area에 대해서 D에 DS가 되는데 이 S는 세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뭐냐면 윗뚜껑, 아랫뚜껑, 다 옆뚜껑이 있는데 윗뚜껑에 대해서 이제 제가 D up이라 생각해보면 위를 D up이라 생각해보면 위에 방향이 여전히 이렇게 방사선 형태로 나가되 그리고 이 표면 area에 대해서는 서로 수직입니다. 이 area 방향이 이렇게 Z 방향이라면 여기에서 그 전기장은 직관에 의해서 보면 이렇게 이거 수직임을 알 수 있으니까 내적을 취하면 각이 0, 거기 90도이기 때문에 up side에서는 세타가 2분의 파이고 아래쪽에서도 똑같이 세타가 2분의 파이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 area에 대해서 여기서 S 방향, 다음에 S 방향 수직이니까 옆면만 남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옆면만 생각해 보면 D의 rho 방향의 성분만 남고 그 다음에 옆면은 2파이 rho가 이 옆면 길이고 높이가 L로 잡으면 요게 이제 전체가 되고 요 안에 들어있는 charge Q internal은 단위 길이랑 차지양이 쿨롬 per 로 L 쿨롬 per 메타니까 얘는 로 L에 쿨롬 per 메타 길이 L을 곱을 한 양입니다. 그래서 Q internal을 이렇게 쓴 상태에서는 D 로가 2파이 L이 약분되고 2파이 로분의 로 L이 되죠. 그래서 D를 우리가 2파이 로분의 로 L의 A 로다 실린더 좌표계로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전속 밀도 D field는 이렇게 주어지니까 E field는 입실론 제로 나눠줘서 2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로 L의 로분의 A 로 이렇게 되겠죠. 손쉽게 얘를 이제 쿨롬 법칙에 따라 계산하게 되면 요거를 하나하나 다 계산하겠죠. 그죠? 하나하나 다 계산해서 전체 다 합해서 전속 밀도를 계산해야 됩니다. 다음에 이제 infinite surface charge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Infinite surface sheet charge. Sheet charge에 대해서 보면 여기 보는 것처럼 우리가 전체 Z 방향 XY 평면상에서 굉장히 넓은 무한대로 펼쳐져 있는 surface charge 플러스 charge가 골고루 퍼져 있는 시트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단위 면적당 surface charge density를 rho S를 rho S 쿨롬 per 메타 제곱이라는 걸 생각하고, 여기서 보면 위에 그 라인 surface 무한대 길이의 전하처럼 얘도 무한대에서 플러스에서 나갈 겁니다. 플러스로 나가고 마이너스 나가고 방사 형태로 위로 플러스 Z 방향, 마이너스 Z 방향. 그러니까 Z가 0보다 클 때는 D field가 아마 D의 H, Z 방향일 거고 Z가 0보다 적을 때는 D field는 D의 마이너스 AZ가 될 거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제 S 면적을 보면 S가 우리가 이제 우리가 대칭성을 본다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위에 뚜껑 모양이고 그다음에 요 수직으로 되어 있는 통 모양으로 생각해 본다 그러면 보는 것처럼 전기장은 전속 밀도는 이렇게 Z 방향 수직이 나갈 거기 때문에 이 위에 infinite line charge와 반대로 옆면이 아니라 이 뚜껑에만 남습니다. 뚜껑만 요 전기장이 서로 세타가 0도로서 기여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를 보게 되면 D field에 대해서 DS가 이렇게 S를 해보면 옆면은 surface의 그 벡터가 수직이 될 거기 때문에 결국 윗면과 아랫면이 남아서 위에 D에 S top과 플러스 밑에 ds bottom이 되는데 이 면적 벡터 S와 밑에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S, S로 가니까 결국 뭐냐면 2ds입니다. 2ds고 그리고 요 단면 자체에 들어있는 surface charge는 S에다가 단위 면적당 charge 양인 rho S, rho S의 S, rho S를 곱을 한 양이 됩니다. 그래서 D field는 결국 2분의 rho S라는 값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 이제 이것이 입실론 제로의 E field가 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E field 크기가 되기 때문에 E field 크기는 2 입실론 제로의 rho S가 되니까 결국 E field는 우리가 벡터로 표현하게 되면 Z가 0보다 클 때는 2 입실론 제로분의 rho S의 Z가 0보다 큰 경우 AZ가 되고 그 다음에 Z가 0보다 적은 경우는 마이너스 2 입실론 제로분의 rho S의 AZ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대칭성이 뚜렷한 이 세 가지 등에서 보면 Gauss 법칙을 따른 point charge, line charge, infinite sheet charge인 경우에 전기장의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직관에 맞게 그 surface area의 벡터하고 전기장의 방향의 각이 0도냐 90도를 잘 골라서 대칭성을 이용한 모양을 잘 잡으면 우리가 손쉽게 전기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전기장에 관련된 형태의 어떤 surface area를 통해서 나오는 전속 밀도, 전기력선이죠. 전기력선의 개수라고 생각해보면 이 전기력선의 개수에 해당되는 D field라는 걸 도입을 했을 때 우리가 손쉽게 전기장을 구할 수 있는 이 Gauss 법칙은 쿨롬 법칙과 함께 서로 체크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문제 규칙에 따라서 어떤 대칭성이 있느냐에 따라 보고 대칭성이 보기 편리하다 그러면 Gauss 법칙을 쓰고 대칭성이 조금 어렵다 생각이 되면 쿨롬 법칙에 따라서 하나하나 다 계산하는 게 맞겠죠.